예, 안녕하십니까. 이게 안양의 천왕암 다 이도령입니다. 이제 옛날에 천왕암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어, 천신불사로 간판이 바뀌었습니다. 다 그래 하시고 참고로 들으시고, 어, 총 간략하게 달, 날, 생일 뭐 시가 없어가지고, 어, 제자 들어온 영, 영으로 들어오는 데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예, 참고로 들으시고 뭐 건강이라든가 사업이라든가 애정이라든가 뭐 관재라든가 어, 애정 뭐 부부라든가 그걸 잠깐 잠깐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. 어, 경자년 이천이십 년에 갑자생 삼십칠 세 나는 남녀 공동으로, 공동, 공동으로 해서 내가 일월, 이월, 십이월 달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아, 갑자생 나는 사람들이 올해 작년 대지에서는 아마 사업하신 분들이 아마 좀, 음, 많이 좋았을 거예요. 하반기든 상반기든 좀 좋았을 거예요. 좀 바빴을 거예요, 사업하신 분들이. 근데 일월생 가지신 분들이 보면은, 어, 종교가 바뀌어서 그런가 어쩐가는 모르겠어요. 사업하신 분들이. 이 조상님 제사를 모시다가 안 모신 분들이 일월생들이 아, 이거 많이 있을 거예요. 제사를 모시다가, 어, 어, 싸움도 많이 났을 거고 태격거리도 많이 했을 거예요. 형제가 됐든 누가 됐든 간에 뭐 부모 제사가 됐든 누가 됐든 간에 일월생 사업하신 분들이라도 안 하신 분들 똑같아요. 근데 이렇게 보면 경자생 일월, 이월생들이 보면 조상님, 조상님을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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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이게 섬겨야 되는데 이분들이 종교 때문에 그런가 어쩐가는 모르겠습니다. 어, 제사를 잘 지내시드리다가 이렇게 밥을 드리다 안 드셔서 참 일월, 이월생들이 참 배가 많이 고파요. 이 조상들에서. 그래서 사업하신 분들이 조상덕도 있어야 되고 내 운도 있어야 되고 모든 게 다 내 노력도 있어야 되는데 특히 일월생 가지신 분들이, 음, 사업하시는 분들 보면 종교 때문에 그런가 어쩐가 몰라도 이제 그런 부분이 좀 많이 지금 보여요. 보이고 뭐 이렇게 영으로 들어와요. 일월생 가지신 분들이 조상이 참 많이 서성거리는 형국에 사업하신 분들은 이 조상을 좀 한번 잘 찾아보고 둘러를 보세요. 사업이 안 된다 안 된다 하지 마시고 뭐, 뭐 하게 뭐 사업하신 분들 뭐 큰 사업이 하시겠습니까만은 부모한테 안 물려받았으면은 그냥 내가 직장이라든가 뭐, 어, 뭐 공무원이라든가 뭐 내가 자영업이라든가 장사라든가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가 있을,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는 음, 특히 일월생 가지고 여자분들이나 남자분들 보면은 작년 수에서 내가 그냥 조금은 그냥 힘들다 힘들다 허리가 좀 꼬부라진다 했는데 좋으신 분은 이렇게 좋았는데 일월생 가지신 분 작년 수에서 보면은 부모 쪽으로 보면 안 좋게 많이 보여요. 부모 쪽으로. 예. 뭐 부모가 뭐 조, 조상이 됐든 살아 계시면서도 부모 쪽으로든 좀 많이 안 좋게 보여요. 일월생들이요. 예. 그러다 보니까 올해 어 일월, 어, 작년에 이월생들 가지신 분들은 보면 내가 어, 작년에 저 서른여섯이었단 말이에요. 삼십육 세였단 말이에요. 근데 운 들어오신 분 들어오셨을 거예요. 근데 머리를 갖고 사신 분들, 머리를 써서 사신 분도 있었을 거고, 이월생들이. 머리가 똑똑하거든요. 이월생들이.
일월생도 좀 답답하고 고지시고 하고 남한테 베풀 줄 많이 몰라요. 지고만 있지. 근데 이월생 다시는 분이 그래요. 그래서 이제 올해 경자년에 들어와 가지고 올해 삼십칠 세가 됐어요. 어, 일월생 가지신 분들이 올해 어, 운 자체라든가 운이라든가 사업이라든가 보면은 조금 어, 사업장은 문을 닫는다 소리도 나올 거예요. 안 돼갖고 운영이 잘 안 돼갖고 큰 대기업이라도 소기업이라도 내 자영업이라도 올해는 문서를 이동을 해볼까, 어, 뭐 예를 들어서 뭐 가게를 뭐, 뭐 팔아볼까, 뭐 이런 형국이 많이 올 거예요. 일월생들이요. 올해 왜냐면 운 자체도 크게 없는 데도 되고 올해 지혜가 지가 들어와 있잖아요. 뭐 내 머리 내가 쓰다가 내 발등 내가 찢는 형국이에요. 올해는 일월생들. 에이, 그러다 보니까 일월생 다지신 분들이 올해 아, 이동이나 변동수가 많이 있을 거예요. 잘 안, 안 풀려가지고. 지혜에 지혜가 들어왔다 다 잘 풀리는 건 아니거든요. 그거 다 생일 달 날에서 그런 게 다 있는데, 어, 일월생들이 올해 많이 답답하고 조심을 하셔야 돼요. 어디 뭐 금전이라든가 주고받고 하는 일에 주고받고 하시는 일에 그것 좀 조심하시고, 애정도 좀 오래 조심하세요. 왜냐면 일월생 가지신 분들이 결혼을 했다가도 저 올해 저 잠시 아까 또 이별수도 들어있고, 또 이월생 가지신 분도 사별도 있어요. 사별. 사별이라는 건 부부한테도 사별이 있단 말입니다. 쉽게 말하면 어떻게 되겠어요? 건강이라도 사고수가 있다는 말이에요. 이월생들. 올해는 어, 이월생들 이별수도 들어있고 사별수도 들어있습니다. 쉽게 말하면 가정 풍포가 많이 분다 이 말이죠. 예, 머리 영하고 똑똑한데. 또 이월생 가시면서 일월생보다 이월생 가시는 분들이 교직이라든가, 교직이라든가 예를 들어 기타 등등 뭐 군, 의관, 경찰이라든가 그런 거 가지신 분이 있을 거예요. 또 해외로 나가실 분도 있을 거예요. 이월생들요. 올해는 어, 내가 아는 길도 두둥게 물어서 가랬다고 조심조심 가셔야 되고, 답답하신 분이 있으면은 어디 가서 또 상담도 좀 받아보시고, 올해는 해운에서 보면은 다 치고 들어오는 형국이에요. 내 가정을 안 치면은 내 몸을 쳐야 되고, 내 몸을 안 치면 금전을 쳐야 되고, 내가 했던 잘하던 직업이라든가 직장이라든가 손을 놓는 형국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올해는 일월, 이월생들 특히 좀 어, 조심할 건 참 조심하시고, 바람이 많이 분다는 뜻입니다. 네. 그래서 이거 가정을 조심하시고, 삼월생 가시신 분들은 이 속에 화가 많이 있어요. 이 사주 불이 많이 있단 말이야. 성격도 좀 많이 참으셔야 되고 누르셔야 되고, 예, 삼월생 가지고 화, 불이라고 하거든요. 이 불이 폭발한단 말이에요. 혈압 같은 거, 건강으로 볼 때도 혈압, 고혈압, 예, 조심하셔야 돼요. 한번 내가 조금 잠깐 실수를 해서 확 하다 보면 들어놓으면 못 일나요.
이 건강적으로 정말 삼월생 좀 조심하셔야 돼요. 나이가 젊다 해서 아프지 말란 법 없어요. 요즘 흔하지 않습니까? 젊은 사람들은 뇌졸중에서 많이 수족이 마비가 되고 그런 것도 있잖아요. 화가 있어요. 이 화가 뭡니까? 불이란 뜻이에요. 쉽게 말하면. 예, 몸속에 불이 있어서 음식도 잘 가리셔야 되고 조심하시란 말입니다. 올해서 삼월생 변동하실 거 있을 거예요. 사업, 사업장이라든가 뭐 장사라든가 뭐 문서 변동수가 있을 거예요. 그냥 될 수 있으면 누르고 조금 고생하셔도 누르고 계셔야 됩니다. 꼭 변동을 하셔야 될 것 같으면 꼭 여쭤보고 알아보시고 하시고, 어, 자녀들은 크게 그렇게 나쁜 건 없어요. 자녀들 삼월생들이. 이 가정에 삼월서, 삼월생 가지신 분 남자분이고 여자분이고, 자녀들 때문에 웃음꽃이 피기는 피는데 그 좀 조금 화가 있어요. 화. 폭발하는 화. 또 술 주사도 좀 있고, 남자분 주사. 술 주사도 좀 보이고, 삼월생 조심하시고, 사월생 뭐 직장 이동하실 분 많이 있을 거예요. 올해. 직장이라든가 뭐, 뭐, 어, 다른 사람하고 손을 잡고 뭐, 뭐, 뭐 동업을 하신다든가 뭘 한다든가 있을 거예요. 사월생 남자분들 특히 이런 분들은 어, 될 수 고생 심히 들어도 올해는 그냥 혼자 끌고 물고 나가세요. 그래야 괜찮을 것 같아요. 내가 볼 때. 오월생 여색이랑 주색 같은 거 좀 피하세요. 내 건강을 잃습니다. 오월생. 술, 주색, 여색 조심하세요. 내 건강을 다 잃는다고 그래요. 오월생들. 예. 오월생 가지신 분들 인간 인연, 인연의 덕은 참 좋아요. 인간의 덕도 있고 인연의 덕은 좋아요. 밀어주고 땡겨주고 하는 분이 많이 있어요. 예. 그러다 보니까 근데 소리가 뒤에서 소리가 끊어지지가 않아요. 시끄럽다 이 말이에요. 오월생들이. 그래서 항상 올해는 조금 조심하시고, 어, 뭐 직장이라든가 내 자영업이라든가 뭐 해외 출장이라든가 하는 때는 내가 볼 때 뭐 반신반으로 보입니다. 반신반으로 보이니까는 음, 무, 가도 안 가도 부, 무방하다는 뜻이에요. 근데 조금 주색 같은 거, 술 같은 거 좀 조심하셔야 돼요. 그게 바로 쉽게 말하면 망신살이, 그 망신살에 구설살이 들어온단 말이에요. 거기서. 유월생 올해, 어, 유월생 부모 복 들어옵니다. 올해. 작년에 복 안 입어서 올해 복 들어와요. 예, 복 들어오니까 복을 입으셔야 될 것 같아요. 유월생이 올해. 부모가 됐든 작년에 복을 안 입었으면 올해 복 입어야 됩니다. 예. 어, 그거 차 갖고 이동을 많이 하실 거예요. 유월생들이요. 차 갖고 이동 많이 하실 거예요. 예. 인사사고도 보이고 관재도 보이고 시비도 보여요. 유월생들. 조심하시고, 모르겠어요. 올해 부모상이라고 할까요? 우리가 부모상, 모친상, 부친상이 보여요. 올해. 제가 볼 때 그렇게 운, 어, 올해 운 자체가 그렇게 들어와 있어요. 올해.
칠월생 말씀드릴게요. 칠월생 사업하신 분이라든가 직장생활 하신 분들 말씀드릴게요. 칠월생 가지신 분들은 직장생활, 직장생활 하신 분들을 보면 어떻게, 음, 진급은, 진급이라든가 예를 들어서 이동하고 뭐, 뭐 그런 것은 약하게 들어와 있어요. 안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부부도, 부부, 칠월생 부부는 괜찮고 애정도 괜찮아요. 올해. 애정하고 부부 괜찮아요. 그럼, 그럼 문서. 문서는 이동하실 거 있으면은 뭐, 뭐 묶어놨던 거라도 가랑돼서 뭐 해놨던 거라 부모한테 물려받았던 거라도 움직이지 마세요. 돈이 없다 해서 막 조금 움직이려고 하는데 그거 절대 손생활하고 시끄럽단 말이에요. 하지 마세요. 하지 않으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팔월생들 부모님한테 재산을 물려받을 건지, 뭐 농, 농, 어, 농사에서 요즘 하우스 같은 거 막 그, 그런 거 많이 하시잖아요. 기, 뭐 귀농 같은 거 많이 하시잖아요. 그런 것도요. 근데 팔월생 가지신 분들은 귀농이라는 농사 이런 법적으로 하면은 예를 들어서 좋을 것 같아요. 내가 볼 때 뭐 소리난 직업이라든 막 내가 활동을 하는 직업 사업이라든가 그건 별로 안, 안 좋아요. 자체에서 안 맞아요. 그러니까 내가 볼 때 뭐, 뭐 하우스고 뭐, 뭐 꽃단지를 한다든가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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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 재배를 한다든가 그런 농사 쪽으로 이 팔월생들은 그런 걸 머리를 연구를 해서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예. 어, 보면 부부도 괜찮아요. 팔월생들도. 근데 서로 한 번씩 보면 머리 싸움을 해요. 둘이가. 부부가 머리 싸움을 해. 네가 잘나니 내가 잘나니 그런 형 머리 싸움을 한단 말이에요. 그게 뭐 그만큼 머리가 영하고 똑똑하다는 뜻이에요. 근데 여자분들 사주 같은 거 팔월생 같은 교직이라든가 뭐 학원이라든가 예를 들어서 뭐 유치원이라든가 가령 들어서 입담도 있고 머리 좋다 보면 그런 쪽으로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내가 볼 때는. 예. 구월생 뭐, 뭐 구월생 뭐 건강이나 뭐 건강이나 뭐, 뭐 직장이라든가 직업이라든가 업이라든가 할 때 보면 구월생 원래 좀 많이 좀 답답할 거예요. 예. 답답해서 좀 뭐 많이 힘들 거예요. 구월생 가지신 분들이. 근데 구월생 가지신 분들이 어, 어, 뭐랄까, 음, 무조상이라고 하지요. 갑자생 저 구월생 가지신 분들이 부모가 됐든 누가 됐든 형제가 됐든 무조상이라고 하거든요. 무조상이라서 장가를 못 갔다든가 혼인을 못 했다든가 그래서 그게 옛날에 뭐 이렇게 가신 분들이 있어요. 네, 그런 분들이 이렇게 보면 구월, 어, 구월 자기 달 날에서 보면 그걸 좀 많이 받, 받으려고 그래요. 도와는 주긴 하는데 많이 받아, 뭐, 받으시려고 그럴 것 같아요. 그게 뭐 몸이라든가 그런 거 내가 볼 때는 좀 크게 막 그건 없어요. 근데 사업하시면 의복, 옷 쪽으로 사업하시면 장사하시는 분들, 여자분들 의복 옷 쪽으로, 옷 쪽으로 그 한번 해보세요. 옷 쪽이라든가 옷, 화려한 옷 같은 거, 뭐, 뭐 장식품이라든가 가장 구월생들 여자분들, 어, 그런 걸 좀 많이 해보세요. 그래.
아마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올해 구월생입니다. 여자분들. 시월생 가지신 분들이 내 몸에다가 흉은 지금 있네, 있어요. 그 흉이 엄청 큰 흉을 갖고 장애라든가 큰 장애를 갖고 계신 분이 많아요. 시월생 가신 분들, 갑자생. 근데 시월생 분이 낙매가 하나가 하나씩 들어와요. 낙매. 낙매가. 운, 재수 그걸 보지 마시고 낙매가 들어와요. 낙매. 이건 그 저 갑자생 저 삼십칠 세 올해 일곱 수 수가 들어와 있어요. 수. 그게 살이란 뜻이야. 좋은 사람 한없이 좋은데 안 좋은 사람 참 안 좋단 말이에요. 근데 특히 올해 여자분들이 그 일곱 수에서 어 운이 들어오신 분 대운이 들어온단 말이에요. 대성주 운이 들어온단 말이에요. 운이 들어온단 말이에요. 근데 남자분들은 더 그렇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올해는 어 조금 자제하실 건 자제하시고 운 들어오시면 들어오실 거예요. 그리고 이런 분들은 시월생, 갑자생, 시월생 같으면 막 머리는 엄청 영악한데 써먹지는 못해요. 이게 하려고 못해, 못, 이분, 못해 먹어, 이분들이. 해 먹어야 되는데. 답답하다는 뜻이에요, 그마침. 근데 남자복은, 남자복은, 남자분들은 여복은 있어요. 남자분들은. 여복은 있어요. 여자복이 있단 말이죠. 근데 여, 여, 여자분이 남자 아니, 남, 그 복은 없어요. 그게 없어요. 그게 나 혼자 머리 써서 머리 써서 자수성가해서 이렇게 먹고 그렇게 살아야 된단 말이에요. 그게 시월생들 올해 직장이라든가 여자분입니다. 시월에 뭐 시월생이면 직장이라든가 어 뭐 관직이라든가 가령 들어서 뭐 여자들도 요즘 공무원 많이 하잖아. 그럴 때 조금 움직일 수는 있는데 그냥 안 움직이고 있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올해 시월생들이 왜냐하면 갑자 쥐에 지혜에서 달 날씨 해서 보면 약간 살이 들어온단 말이에요. 살. 살이 들어오기 때문에 조금 조심하세요. 조심하시고 어 십일월생 십일월생 남자분이 됐든 여자분이 됐더니 어, 어, 가정 부부로 말씀하면 가정 작년에 좀 올해 좀 파괴수가 이렇게 많이 들어오면 어, 뭐가 들어오냐면 부부 이별 소리가 들어온단 말이에요. 이별 소리, 이별사가 들어온단 말이에요. 이별수가 부부한테요. 예, 이별수가 들어오니까는 그 이별을 어, 각자 방을 써도 이렇게 이별수 들어온단 말이에요. 십일월생들이. 그래서 올해는 어, 원진에다 파괴살이 들어오기 때문에 깨지는 사주가 많이 있어요. 올해 남자분이고 여자분이고. 그 올해 어, 그리고 이제 올해는 금전이라든가 재물은 크게 움직이는 건 없어요. 움직일 수 없어요. 뭐 사업에다 더 투자하지 마시고 그냥 그냥 있으시면은 있으시면 그냥 묶어 놓으세요. 뜯지 말고.
그거 내 손에서 다 날아가야 되니까. 십일월생 특히 남자분들 좀 조심하시란 말이에요. 그래요. 십이월 달, 날 다 가시지고 나면 십이월생들 올해는 갑자생이, 갑자년에다가, 야, 경자년에다가 갑자생 같으면은, 어, 합은 돼 있어요. 이렇게 합은 들어와요. 합의는 들어오는데, 지에서 지가 합이 들어오는 데가 참 드물거든, 이게요. 지가 지에서요. 지 머릿속가 지가 굴, 굴 파고 들어오는. 근데 올해 합이 들어와요. 십이월, 십이월생들이. 부부한테도 합이 들어오고, 사업에도 합이 들어오고, 재물에도 합이, 모든 게 합이 들어, 합의가 된단 말이에요. 문이 열렸다, 있다는 뜻이에요. 쉽게 말하면 지신도 합이 들어오고, 어, 성주 조항도 합이 들어오고, 다 합이 들어와 버려요, 집에. 그래서 편탄 말이에요, 십이월생들이요. 뭐 운 그런 거 따지지 뭐 다 보지 마시고, 합이 들어온 가정이라도 합이 들어온 사업이라든가 보면, 그런 분들은 그냥 자동 캐스예요. 자동 캐스. 사업하신 분들 자동 캐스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, 내가 사업이 안 되던 사업도 자동 캐스 사업이 된다는 뜻이에요, 내 말은요. 왜 십이월생이니까요. 그래서 올해는 저 경자년, 어, 들어서 갑자생 삼십칠 세입니다. 남녀 공동으로 해서 잠시 잠깐 이렇게 운세풀이를 해드렸습니다. 다 참고로 들으시고, 다 안양에 다 천왕암 다 이도령입니다. 예, 앞으로 많이 건강하시고 사업 발전하시고 가정 항상 행복하시고 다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